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도우시는 손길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아버지로 살면서 경험한 놀라운 일입니다. 어릴 적 아이들은 부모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깁니다. 한 번은 작은 아이가 제게 무언가를 사겠다고 돈을 달라고 합니다. 돈이 없다고 하자 아이의 말입니다. 그럼 은행에 가서 돈을 달라고 해. 그래요. 은행에 가서 돈을 찾는 걸 본 아이가 은행에 가면 돈을 그냥 주는 줄 압니다. 분명한 것은 아이가 부탁할 때 제가 주겠다고 약속하면 반드시 줍니다. 그러니까 아빠 된 저의 약속은 보증수표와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걸 믿으면 아이는 걱정이 없습니다. 그러나 보증수표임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면 아이는 걱정하는 거죠. 삼십칠 절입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시는 예수님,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그 말씀이 사실임을 증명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할 때 그 책임을 하나님이 지시는 거예요. 확실한 것은 그 말씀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이 책임지셔도 불안합니다. 걱정해요. 그래서 주저하거나 말씀대로 행할 수 없는 거예요. 삼십팔 절입니다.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그렇다면 어떻게 말씀을 온전히 믿고 말씀대로 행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마음에 담는 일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마치 여러분이 맛있는 식당을 발견했다면 그것을 기억하고 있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 맛있는 식당을 찾을 때에 여러분은 그것을 소개하지요.
말씀을 읽고 마음에 담고 있다면 그 말씀이 필요한 상황과 현실을 만날 때 지침이 돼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분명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말씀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삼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놀라운 것은 그 말씀이 곧 예수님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처음부터 있었고 그 말씀대로 오신 분이 곧 예수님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알고 그분이 구원자이심을 믿을 때 우리는 새로운 삶, 영원한 삶을 경험하게 되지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알고 믿는 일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아는 만큼 믿을 수 있고 믿는 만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사는 만큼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는 구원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번 하루 동안 여러분의 삶에 구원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해달라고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아는 것과 믿는 삶이 성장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아는 것과 믿는 삶이 성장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